유방암 수술 후의 생활은 가장 좋은 것은요, 건강한 그 항암 능력을 이렇게 배양하는 그런 생활로 환자가 신속하게 들어가서 자기의 모든 생활의 그 습관이나 패턴들을 제대로 옳게 다 바꾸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즉, 좋은 수술을 해서 암을 다 제거했는데 만약에 그 환자의 암의 원인이 되는 생활을 계속한다고 할 때는 분명히 재발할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음식의 문제인데요. 요즘에 우리 현대 여성들이 직장 생활하고 육아 생활하면서 그 음식을 굉장히 인스턴트나 혹은 이렇게 혼밥이나 이런 만들어진, 쉽게 말하면 공장에서 만들어진 음식이나 화학 첨가물이 많이 가미된 음식들을 많이 먹는 노출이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유방암이 상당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 유방암 수술한 이후에는 오히려 그 셀프 푸드, 자기가 스스로 지어서 건강하게 조미료 넣지 않고 정말 건강하게 만든 그 음식으로 자기의 삶을 쭉 가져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일을 줄이고 과도한 긴장들이 계속 노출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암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는 모든 동물 실험과 과학적인 실험하에서 스트레스를 계속 반복적으로 받는 사람이 암에 어떤 순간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을 사별했거나 부인을 잃었거나 이혼을 했거나 아주 자기의 소울메이트가 이렇게 갑자기 아주 엄청난 사건으로 돌아가셨거나 이러한 그 트라우마를 입은 분들의 유전자가 그 기간 동안 일주일이면 일주일, 한 달이면 한 달 동안 그게 지속이 됐을 때 그 사람의 유전자 변이가 일어나게 되고요. 그 사람의 그 변이된 유전자, 암 변이된 유전자는 5년, 10년 후에 종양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 생활하면서 트라우마로 받는 그 상황에서도 빨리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기 위한 아주 긍정적이고 좋은 사회적 서포트가 필요하고요. 가족의 보호가 필요하고 자기의 이 정신 사이콜로지도 긍정성을 향해서 자신을 더 위로하고 그러한 그 커넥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일을 당하게 되거나 불우한 일을 당하게 될 때 주위의 가족과 친구들이 그 회복을 위해서, 그 회복의 탄력성을 위해서 이렇게 사랑을 해주고 또는 지지해주고 위로해주는 사건이 굉장히 우리의 항암적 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은 그런 원칙이 있는데, 일주일에 한 4번 정도, 7일 중에서 4번 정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야외나 아니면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조건을 찾아서 운동을 하루에 40분 이상씩 반드시 4일은 하면서 이렇게 자기 모든 전신의 대사를 좀 이렇게 활동성 있게 움직이는 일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지금 현대 여성들과 직장 여성들이 유방암이 느는 이유가 혼밥을 먹거나 먹방을 즐기면서 그 먹방을 따라 한다거나 혹은 운동에 대한 부분은 특별히 자극을 안 받으면서 체력 관리를 안 한다거나 이 서너 개의 요소가 지금 우리 현대 여성들의 암 증가의 주범입니다. 그래서 그 음식은 훨씬 더 건강한 그 야채와 과일과 또 항산화력을 높이는 다양한 우리가 이렇게 잡곡이나 이런 것들을 중심을 기본으로 하고, 필요한 육류는 경우에 따라서 육류를 하되, 직장에서의 회식, 그리고 뭐 직장 점심시간에 먹는 다양한 뭐 이렇게 밖에서의 식사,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의 호르몬 변화와 환경적인 부분의 톡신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유방암 혹은 대장암으로 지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